자, 여러분 어떤 사람이 만일 당신이 믿는 종교는 어떤 종교입니까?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신은 어떤 존재입니까? 어떤 분입니까? 물으신다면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하나 더 붙이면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하나님입니다. 참 이 아마 너무나 감동적이고 정말 우리 마음을 감동시키는 하나님이 말씀과 하나님 말씀과 행적이 하시는 일들이 성경에 기록됐는데 그 중에 특히 구약에 우리 하나님은 정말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심을 오늘 본문 잘 밝히고 있습니다. 저도 잠깐 구해서 하나님 오늘 본문을 또 말씀 전하는데 여기에서 한 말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나는 제일 약한 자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상징적인 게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라는 겁니다. 제일 약한 자들. 그러면서 나의 눈높이의 눈은 바로 거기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야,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아멘.
세계에 뭐 종교가 많지만 이렇게 구체적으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돌보라 라고 가르치는 종교가 있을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포도를 따. 야, 포도를 따면 다 못 따잖아, 이렇게. 어, 어느 정도 따고 좀 남기고 남기도 하고 그러겠죠? 뒤돌아보지 말래. <laughs> 다시 따지 말래. 누구를 위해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위해서. 또 추수하다가 우리가 보리 밀이죠. 밀을 베다가 가져왔는데 볕단, 그 밀단 하나를 놓고 왔어. 절대 주스러 가지 말래. <laughs> 그것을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가 주워 먹게끔. 이삭 주기를 말할 것도 없고 또 한 줄을 남겨놓고 하여튼 남은 열매들은 절대 딸려가지 말래. 우리는 옛날에 보면 까치밥 주려고 남겨놨죠. 그죠? 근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가 그걸 먹도록 하라는 겁니다. 야, 이렇게 구체적으로 낮은 자를 살피시고 어, 먹이시는 하나님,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자, 우리가 영성이 깊다고 말할 때 어떤 사람은 예언한다, 환상을 본다, 어? 막 귀신을 쫓고 병자를 고친다, 이것으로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을 보면은요, 절대 그것만 가지고 그분을 평가할 수 없어요. 그럼 마태복음 보면은 한 번은 세리 마태 집에 초청받아서 갔습니다. 그때 거기 보면은 죄인들, 세리와 죄인들이 같은 식탁에서 먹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 모습으로 기겁을 한 거예요, 사람들이. 왜? 당시에 존경받는 랍비는 절대 죄인들을 가까이 안 씁니다. 가까이 한다는 건 동류라 그때 동류. 어.
어림도 없는 얘기예요. 수가성 사마리아 우물가 여인과 대화하는 장면도 마찬가지죠. 너무나 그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 여인이 말했잖아요. 아니, 당신 유대인이면서 어떻게 나하고 얘기를 할 생각을 합니까? 어, 이것은 파격, 하나님의 파격이라. 자신의 비하라. 자기를 낮추는 겁니다. 아까 눈높이를 가장 극빈 자들, 낮은 자에게 맞추시는, 심지어 죄인, 죄인에게까지 맞추시는, 내가 의인을 구하러 오신 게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죄인들을 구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의사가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병자를 위해서 있다는 거예요. 이런 위대한 말씀들을 바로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구약의 하나님은 예수님과 다르냐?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구약의 하나님의 자비가 넘치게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고아와 과부, 나그네. 자, 재밌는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성경에서 전에 한번 얘기했을까요? 하갈과 이스마엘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우물가에서 도망가다가 쉬면서 막 통곡을 하고 울어요. 그러자 여호와님 나타나시, 하갈아, 다시 돌아가라. 내가 그 사라와 어? 그쪽에 너 미워하는 사람 마음 좀 맞춰줄 테니까 다시 돌아가. 그래서 첫 번째는 돌아갑니다. 그죠? 두 번째는 살림을 내주죠. 근데 그것을 유대 랍비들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때 그 하갈과 이스마엘의 기도는 즉방 하나님께서 들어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직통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왜? 자, 봐라. 하갈은 남편이 쫓겨났으니까, 남편으로부터 이제 벗어났으니까, 쫓겨난 거니까 과부랑 마찬가지죠. 있으나 마나죠. 어. 그 다음에 이스마엘은 역시 아버지가 없으니까 고아나 마찬가지예요. 또 나그네입니다. 그죠? 쫓겨나서 나그네 아닙니까? 이 세 가지를 다 갖췄어. 그러니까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 통곡소리를 안 들으시겠냐고. 다 들으신다고 했잖아요. 부르짖으면 내가 듣고 반드시 응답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즉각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다시 회복시켜 주셨다는 얘기죠. 재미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에, 여기 엄하신 말씀도 있습니다. 여기 물론 우리가 짓는 죄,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동물과 행음한다는 것은 바로 애굽에서 애굽 사람들이 그런 죄를 지었어요. 즉 이집트죠. 그 사람들이 그런 죄를 지었는데 따라한다 이거예요. 따라. 오늘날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세상의 더러운 저질 문화가 교회에 들어오고 크리스천에게도 들어와죠. 그 영향을 미치게 되죠. 또 우리가 그걸 벗어나서 살 수도 없는 것이고 우리는 절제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있는데, 자, 여기에 보면은 애굽의 잔재들이 많이 녹아 있습니다. 그것들을 절대 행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당도 그 애굽의 잔재입니다. 절대 무당도 용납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성경에는 유일신 사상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신 사상과 가장 반대되는 게 바로 잡신 섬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 섬기는 것은 절대 용납하지 말고 아예 죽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당시 법이에요. 어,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은 그 당시는 제정일치의 사회에서 그 당시에는 모세가 하나님 종이면서 정치적인 리더십과 모든 걸 다 발휘했지 않습니까? 재생 일치란 말이죠. 그때는 이런 법을 만들어서 얼마든지 통치하신 그러는 시대였습니다. 그 시대가 지금은 다르죠. 자, 그래서 무서운 하나님인데, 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으니라. 내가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보라는 거야. 어, 제가 말씀드렸죠. 황금률이 뭡니까? 네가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너도 대접하라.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그게 황금률이라고 그래요. 그렇게만 살면 문제가 있겠습니까? 음, 요즘도 뭐 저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죠. 어? 중국이 좀 어려움 겪고 있어. 우리가 만약 어떤 질병으로 창궐할 때, 그때 이웃이 만약 우리 외면하면 얼마나 섭섭하겠습니까? 우리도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되겠지만은 최대한 다해 도와야 되는 거 맞다 그랬잖아요. 어, 그게 인간의 도리라. 아, 자, 그런 마음으로 살아라는 것이죠. 우리 민족은 그걸 잘 해왔습니다. 지금도 문재인 정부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항상 내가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며 살아가야 돼. 그러면서 내가 만일 과부가 됐어, 고아가 됐어, 나그네가 되었어. 그때 서름을 당하면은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그래서 너희들이 바로 에집트에서, 어? 저 애굽에서 이방인 되었지 않느냐. 그때 당한 서름을 생각해봐. 노예가 돼가지고 벽돌이나 걷고 희망이 없이 살아갈 때 그때를 한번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여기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자녀들이라는 사상이 깔려있는 거예요. 나그네도 내 백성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유대의 선민과는 조금 대조되는 사상이에요. 그러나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임을 말씀하고 이방의 백성들, 어둠의 백성들이 빛을 볼 때가 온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그것을 이룬 것이 바로 사도행전 이 장에서 방언이 열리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그 사건인 것입니다. 그게 상징 사건이에요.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제가 성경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신명기 십 장 십팔 절에 고아 과부에게 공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셔서 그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는 분이시다. 또 신명기 십 장 이십구 절 너와 나눌 몫과 유업도 없는 레위인을 오게 하고 네 성문 안에 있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들도 배불리 먹게 하여라. 그러면 여호와 네 하나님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너와 네 아들과 네 딸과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성문 안에 있는 레위인과 너희 중에 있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와 함께 여호와 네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여라. 그 다음에 너는 절기에 너와 네 아들과 네 딸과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성에 있는 레위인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고 네가 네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 곡식 한 묶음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그것을 가지러 들어가 돌아가지 마라. 그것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에게 돌아갈 몫이다. 그렇게 하면 여호와 네 하나님께서 네 손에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실 것이다. 하여튼 뭐 그 다음에 너는 네 올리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라. 그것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의 것이다. 뭐 이런 말씀들. 그 다음에 십일조에 대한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일조를 드리는 해인 제삼 년에 너는 내 소산의 모든 십일조 내는 것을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에게 나눠주고 그들이 내가 사는 내 성문 안에서 배불리 먹게 하여라. 내가 말씀 지난주죠. 하나님의 식탁에서 먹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레위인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라. 이건 성물을 사용하라는 거예요. 십일조를 사용하라는 거예요. 십일조를 걷는 목적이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원래 십일조를 뭐 구약의 것이라고 걷지 말자는 사람이 있는데 참 그럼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고아와 과부를 나그네를 대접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로 대접하라는 겁니까? 그런 말씀, 걷지 말라는 말씀 어디 있습니까? 또 하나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세요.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십일조는 잘 드려요. 종교의식은 교리는 잘 지키더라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긍정적인 개념이라고 그랬죠. 의, 공의를 향하는 것, 인을 어디를 이렇게 대하는 것, 즉 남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게을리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심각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교회에서 장로로서 또 목사로서 집사로서 십일조 드리고 봉사는 잘합니다. 그러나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약한 자들에게, 특히 약한 자를 괴롭히고 학대하며 또 그들의 것을 빼앗고, 음, 그러면서 의를 행치 않더라는 거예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율법적인 성도요. 어, 또 뭡니까? 위선적인 크리스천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게 종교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존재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류에게 무슨 도움이 되고 있냐? 한번 생각해봐요. 종교가, 기독교가 우리 종교에게 무슨 유익을 주고 있느냐 한번 생각해봐요. 오늘날 기독교 이미지 처음에 딱 떨어지는 우리에게 느껴오는 이미지가 기독교가 뭡니까? 불교는 뭡니까? 얼마 전에 불교의 스님들이 뭐 노름하다가 또 붙잡혔더만. 내가 그걸 보고 우리 사모한테 그랬어요. 난 이해된다. 스님들이 도박하고 노는 거 이해된다. 얼마나 재미없겠냐. <laughs> 따분하겠냐. 머리 깎았지, 세상 거 다 버렸지. 요즘 뭐 부인 있는 사람 있지만 부인 없는 중에 스님들 많잖아요. 도를 닦아. 나무 사만다 못다남 홈도로도로 지니상 백 번을 외우고 천 번을 외우면 뭡니까? 뜻도 모르겠고 오는 것도 없고 필링이 없어. 느낌이 없어.
도를 통했다는 사람도 그랬다고 그거 어떻다는 거야 도대체. 물론 존경받는 뭐 옛날 성철 스님 그 밑에서 많이 배우니까 가르치는 뭐가 즐거움이 있겠죠. 근데 아 그분들도 보면은 솔직히 죽음 이후에 대해서는 확신도 없습니다. 음. 그들이 말하는 애매해요. 우리 같은 천등, 천국과 뭐 낙원의 회복 그런 개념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 어. 애매합니다. 애매해. 아무리 자기들 변명에도 애매한 거예요. 극락정토가 있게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그냥 구원론에 불과한 것이지요. 우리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나라에 대한 개념이 확실히 없어요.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뛰는 세계를 우리가 늘 바라보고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나아가는 기독교와는 전혀 다른 얘기예요, 여러분요. 어, 전혀 다른 얘기 아니지만 하여튼 우리가 약합니다. 그런 가르침이. 그러니까 여러분 도를 통하겠다고 혼자 산속에 들어가서 아니면 뭐 어? 하면서 뭐 오는 게 없어. 십 년을 닦았는데 오는 게 없어. 그런 고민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중에 탈락자들 노름할 수밖에 없죠. 요즘 스님들이 고기를 잘 먹는다 하더라고. 가끔 식당에서 보이는데 그걸 먹는데 그냥, 그냥 먹는데 나 절대 비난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불교 교리 가운데 그 고기 살생하지 말라는 계명은 참 훌륭합니다만은 그렇다고 아예 단백질을 섭취하지 말라고 가르치는 것은 그것도 문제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나는 절대 반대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그들의 타락, 예, 이해가 돼. 지지하는 게 아니가 아니고 아 깨달음이 없으면은 도를 닦는데 뭔가 오는 게 없어. 득도가 안 돼. 그러면 그 길을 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어. 자, 그런데 우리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 공평한 세상, 약한 자를 도우면서 이 땅을, 이 세상을 이롭게 하려는, 이 세상에 뭔가 이바지해야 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겠다는 뭔가 우리의 선명한 목표를 잃어버렸을 때 기독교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옛날에 사제들이 말이죠. 이 가운이죠, 가운. 어, 뭐 의식을 행할 때 가운이 이 카라가 넓은 게 좋냐, 좁은 게, 좁은 게 좋냐, 그걸로 뭐 <laughs> 서로 얘기하고, 어, 오직 그런 것에만 관심이 있어. 백성들이 이 세상에 관심이 없어. 지금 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오직 정치에 다 매달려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좌우로 나눠가지고 목사들 쫙 그렇지 않으면 나눠져 있어요. 우측을 지지하는 사람은 지금도 계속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돌아와야 돼서 대통령 된다고 주장하는 목사도 있답니다. 이번에 갔더니 자기 신학 교수가 그런다는 거예요. 맨날 그, 저 남은 게 그 또라이 같은 사람하고 모여가지고 아침 먹고, 응? 어. 지금 그 무슨 단체죠, 그거? 무슨 그 단체 멤버들이겠지?
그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그런 얘기하고 다른, 그거 스님이랑 똑같은 얘기예요. 어. 노름하는 스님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지금도 우리 영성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귀신을 쫓고 병자를 고치고 천국복음을 전하고 어? 백성들을 자유케 하고 해방시키며 이사야 육십일 절 말씀을 주님께서 하신 모든 사역 그것을 나도 어떻게 하면 감당할 수 있을까? 저도 마찬가지. 계속 치유에도 공부하고 계속 어떻게 하면 가서 치유하고 어? 복음을 전하고. 근데 정치판에 가서 있어요. 심지어는요. 저번에 저를 찾아온 여자 목사님 그래요. 자기 주위 목사님들이 제가 아는 분들이에요. 영성한다는 사람들이야. 어. 지금 집회할 때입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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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야? 거기, 거기 천막 치는데 거기 가서 지금 시위할 때 집회할 때냐고 그러더래. 집회한다 그러니 집회를 한번 쉬었대. 그래가지고 이런 우상도 이런 우상이 없습니다. 아니 집회하는 사람 집회를 쉬고 데모하러 가서 거기 그게 지금 우선이라고 가야 된다고 주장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있어요. 이 스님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우리가 영적인 목표를 잃어버렸을 때 우리의 대상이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인가를 모를 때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게 됩니다. 오늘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가르치는 도와 진리가 이 세상을 이롭게 해야 돼. 어? 무슨 정치인들 뭐 결, 결탁해가지고 뭐, 그래가지고 뭐 하겠다? 이런 생각은 버려야 돼. 어? 저는 요즘 말합니다. 절대 정치를 믿지 마세요. 어. 나라가 정말 뭐 큰, 금방 망할 것 같으면 그때 나서야 되겠지만 지금 그럴 때입니까? 어. 저한테도 아는 형님이 전화 와서 크리스찬인데 아 거기 전광훈 목사 무슨 세미나에 갔대. 그러면서 뭐 팬이 돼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하나님 까불면 죽어하는 사람 따라다닙니까? 그러니까 말은 변명을 못해. 아 그거야 뭐 어떠고. 하여튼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요 무슨 말에도 따라갑니다. 신천지 따라가는 사람 보세요. 무슨 말에도 따라갑니다. 신천지 똑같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제 동생도 여러분도 문재인 빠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무조건 잘한대 그래. 너 그런 말 하는 순간 네 말은 일고의 가치가 없어. 양쪽 빠들, 박바, 문바 일고의 가치가 없어. 무조건 무위판지로 받아주는 네 말이 무슨 가치가 있냐? 분별력이 없는데. 그 형님한테도 아니 문재인 대통령도 나 못하는 거 인정합니다. 잘하는 것도 있고. 아, 그런데 그래도 국민의 거의 사십 몇 프로가 지지하는데 어떻게 탄핵이 일어납니까? 어떻게 끌어내릴 수 있어요? 그걸 가능하다 생각합니까? 아무 말도 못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막 그런 논리를 핍니다. 나는 누구 편도 아니에요. 잘하면 잘한다. 못한다 못한다. 못하면 못한다. 하나님 편에서 말할 뿐이지. 우리의 관심은 거기 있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려고 한 나라에 관심이 있어야지. 오늘 본문의 말씀 보세요. 하나님의 눈높이는 낮다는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 관심 거기 없어요, 여러분요. 우파 좌파 하나님 관심 없습니다, 여러분요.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요. 오히려 이런 낮은 자들의 관심이 있어요. 내 백성이 헐벗고 굶주릴 때 과연 누가 그들을 돕겠느냐? 내 공의를 누가 펼치겠느냐?
그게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종교의 대상이나 정치의 대상이 사람인 건 맞습니다. 정치도 어쨌든 백성을 이롭게 하고 편히 잘 살게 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했을 때 나는 표 한 표로서 내가 그를 심판합니다. 정 나라가 어려우면은 어? 나도 나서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또 탄핵 때는 나서지도 않은 사람이에요. 오히려 박근혜 지지한 사람들입니다. 이게 판단력이 없어요. 무조건 자기가 지지한 그곳이 진리예요. 거기 하나님 반대편에서 하나님 싫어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무슨 하나님 믿고 있는 사람 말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런 정치인들 관심 너무 갖지 마시고요. 낮은 자의 관심을 가져야 돼. 할렐루야. 이야, 하나님께서 얼마나 배려하면 내 식탁에서 레위인 내 종들과 고아와 과부 나그네가 그 십일절 사이에서 먹고 배불려. 네 성 안에서 밖에서 거리처럼 대접하지 말라는 거예요. 품격 있게 대우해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요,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냐? 모든 사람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선택적으로 때로는 편을 드셔. 누구의 편? 약한 자의 편을 드십니다. 너희가 만일 고아와 과부라고 그래서 재판을 굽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여러 가지 말씀이 약한 자를 위한 말씀이 성경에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특히 사역자의 마음속에, 특히 주의 종들의 마음속에는 누구? 항상 약한 자가 제일 관심 대상이어야 돼요. 그리고 스펄전 목사님, 아까 이제 영성의 그 레벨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스펄전 목사님은 참 제가 이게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영국의 대설교가입니다. 어, 엄청난 설교가죠. 그분의 설교가 지금도 책에 나와 있는 설교를 보면은 참 대단한 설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그분은 신학교도 안 나온 사람이에요. 할아버지가 목사님, 아버지도 목사님. 이십 대가 안 되기 전에 설교자로 설교를 하고 다녔어요. 교회 초빙을 받았어요, 담임 목사로. 나. 그래서 이 스펄전 목사님이, 근데 어떤 특징이냐? 영성, 예언적인 은사가 있습니다. 그분은 그 당시 벌써 수천 명 앞에서 막 설교했던 분이에요. 근데 어, 거기 무슨 집사님 어떻게 이렇게 예언합니다. 그럼 예언이 이루어져. 그러니까 영성을 갖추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어. 근데 한 번은요, 어디 다른 지방에 가서 이 설교하면서 자기가 돌보는 고아들이 있는데 그 고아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헌금을 해줘가지고 그게 삼백 뭐야 그 파운드였어요. 그걸 받아가지고 너무 기뻐서 기, 기도했는데 이 스펄전 목사님의 음성이 들려오더랍니다. 사랑하는 종아, 그거 조지 뮬러에게 갖다 주라 그러더라. <laughs> 조지 뮬러가 고아의 아버지 아닙니까? 고아 혼자. 그래서 그걸 갖다 주었더니 조지 뮬러 그러더래요. 아이고 목사님, 그렇지 않아도 내가 지금 삼백 파운드가 필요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그걸 가지셨습니까? 하고 너무 감사해서 둘이 손잡고 감격의 기쁨을 나눴답니다. 그리고 돌아왔더니 자기 교회 앞에 자기 책상에 수표가 한 장 와 있더래요.
삼백 기니라 그러는데 그게 파운드보다 더 적은가 봐요. 이자까지 쳐가지고 하나님이 갚아주셨답니다. 난 그 본문 예화를 읽으면서 뭐 보답받았다, 응답받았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어떻게 스펄전이 어, 큰 교회를 목회하면서 또 예언적인 은사를 가지고 있으면서 고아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을까? 그분의 영성이 아주 훌륭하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주님께서 만일 죽은 자를 살리고 병자를 고치는 건 정말 멋있고 흉내낼 수 없고 존경스러운 것이지만은 항상 세리와 죄인들을 가까이 하시고 약한 자들에 대한 관심이 없었다면 아, 그분이 왜 내 존경을 받으시겠어요? 나는 그것만 가지고는 존경할 수 없고 정말 그 약한 자에 대한 인류에 대한 사랑과 그 자비 그리고 십자가를 지신 그분의 그 사랑과 희생에 대해서 존경심을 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표적과 부활은 그분의 신성을 나에게 증거하는 것이고, 아멘. 우리가 신을 섬길 때 신성만 가지고 존경할 수 없는 거예요. 신의 인품과 인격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약한 자를 도우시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에 관심을 가지신 그 하나님은 정말 우리 인류의 존경을 받으시기에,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왜 예수님을 내가 전에 존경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사랑하고 구주를 모신, 믿는다고 말씀드렸어요? 공자나 석가도 훌륭한 가르침을 줬지만은 그 희생적인 사랑이야말로 우리 인류가 살아가면서 가장 깨달은 진리가 사랑이라고 했잖아요. 그것도 원수를 용서하며 희생하는 사랑이에요. 자기를 버리는 그 사랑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진리라고 했죠. 예언이나 치유는 그것은 사랑의 도구에 불과한 것이지 그게 진정 우리의 목표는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했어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 그 중에 뭐라고요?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 이것은 영성의 가장 높은 단계에 올라갔다. 영성의 대가가 가버려요. 그랬죠. 또 영성의 대가 누구라고 했어요? 요한 사도는 요한 일서에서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의 본질을 꿰뚫어 본 분이 바로 요한 사도고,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허다한 뭐, 죄를 사랑이 덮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영성가의 모든 최고의 레벨로 올라간 사람은 사랑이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정말 진리를 알고 도를 실천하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우리 교인들은 뭐 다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런 저의 입장과 내 사상이나 이걸 내가 바꿔본 적이 없고 권력편에 서본 적이 없었고 항상 저는 길거리 데모했고 약한 자를 데모했습니다. 내가 황석 박사 주기수를 또 지지한 이유가 뭡니까? 난치병 환자를 위해서 지지한 겁니다. 제가 부흥회 가면은 난치병 환자가 많습니다. 뇌성마비 환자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강원도 집회했을 때는 뇌성마비 환자가 둘이나 있는 집. 그 자매는 혼자 올 수도 없어서 차에 싣고 와야 됩니다.
자기 집에 심방 좀 와달래, 부흥사 보고. 피곤한 놈을 이끌고 갔더니 그 집에 더 심한 동생이 누워있어요. 그 집에 싱크대는 전부 다 반절로 잘려져 있습니다. 그 뇌성마비 된 자매가 자기 집에서 그걸 다 발로서, 발로서 다 설거지하는 거예요. 충격을 받아, 충격을 받았어요. 어. 그래서 그 집에서 기도해주고 왔는데 놀라운 것은 그 자매가 사십 일 철야기도를 들어갔습니다. 나중에 주님께 나타나셔가지고 사랑하는 딸아 문을 잠그라, 잠그고 기도하라. 그날 입신이 들어가고 천국을 갔다 왔지 않습니까? 그래 그때부터 예언은사 치유은사 나타나가지고 건강한 사람이 하루 이십 명씩 전화하고 예언받고 뭐 가난한 자가 나서가지고 뭐 그때 헌금도 해주고 컵도 사줬다고 간증에 우리 교회까지 왔잖아요. 그때 건강한 사람들이 목사님, 사모님들이 그 뇌성마비 자매 앞에서 예언받는 장면을 다 보셨잖아요. 그때 강원도 그 감리교회 집회 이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나는 그 모습을 보고 야 정말 저 병든 사람 약한 자들을 내가 입장을 이해해야 되겠다. 줄기세포가 아니라 뭐라도 있어서 그들을 고칠 수가 있다면 우리가 연구해서 개발해서 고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나는 찬성하리라. 그때 터졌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 줄기세포는 있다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때 물었어요. 당황했습니다. 이거 하나님이 창조의 어? 명령을 깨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그렇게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아니다. 나는 너에게 모든 기술과 모든 자유를 주었고 너희가 그걸 좋게 쓰면 좋은 것이고 나쁘게 선하게 쓰면 좋은 것이고 나쁘게 쓰면 악한 것이요. 너희가 선택할 문제라고 딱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목사로 최초로 발표했죠. 나는 줄기세포 연구를 지지한다고. 어, 벌써 십몇 년이 됐네요. 결국은 줄기세포는 있었고 발견 넘버원. 그것은 줄기세포를 인정받았고 대법원에서 등록 판결을 받았고 캐나다, 미국에서 특허를 주어버렸잖아요. 황성 박사. 시종일관 그 입장을 견지해왔습니다. 내가 데모하고 다닐 때는 얼마나 나를 원망했어. 주일날 새벽까지 데모하고 오니까. 나는 그런 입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부흥에 와서 병든 자들, 마비된 자들, 중풍병자들 안 보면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내가 왜 약을 개발했겠어요? 생각이 들어요. 모든 병을 고치고 싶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런 사람을 안 보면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난 늘 부흥에 가면 보잖아요. 강사가 혹시 능력이 있을까? 와서 기도받고 나을까 해서 오면 그걸 못 고쳐주고 왔을 때 제가 폐잔병의 마음으로 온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은 다 낮은 자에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오셔서 소경의 눈을 뜨고 귀머거리 열게 하고 벙어리 말하게 하고 왜 자꾸 낮은 자를 낮은 자를 병자를 고치고 하셨을까? 아, 아버지의 마음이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내일은 바울이 말해서 가르친 자 선생이 되지 말고 어?
일반 스승 되려고 하지 말고 아비가 되라. 아멘. 예, 그 마음이 담겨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가르침이야말로 위대한 가르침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하나님입니다. 누가 당신 종교는 어떤 종교입니까? 당신이 믿는 신은 어떤 신입니까? 물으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십일조도 거둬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가 절기 때마다 배불리 재산과 함께 레위인과 함께 먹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어. 그런 하나님 우리가 왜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까? 어. 왜 그분이야말로 진정한 이 우주의 신이라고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이라면 그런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수도 없이 늘 내 마음을 되새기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하나님이라. 노예의 하나님이라. 하비루의 하나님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우리 아버지, 즉히.